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일, 삼, 삼의 제곱, 삼의 k 마이너스 일을 a의 삼 엔, bn 플러스 c가 됐대. 먼저 요 안에 있는 애들부터 해결을 해야지. 요거부터. 어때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무슨 수열이지? 등비 수열이지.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일. 공비가 삼이니까. 영 항, 일 항, 이 항, k 마이너스 일 항이니까 요 안에 거 먼저 하는 거야. 개수 몇 개? k개. 첫째 항 일. 아, 그러면 이분의 일, 삼의 k 마이너스 일이 바로 어디 있는 거? 요 안에 있는 거, 여기야. 요게 요거야. 오케이? 자, 그럼 얘를 다시 넣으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가 되고 이분의 일의 삼의 k. 요거를 이렇게 써볼까? 이분의 일에 삼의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. 그럼 얘를 또다시 이제 분리하면 k가 일부터 n항까지 삼의 k에다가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일 이렇게 되겠지. 요 이분의 일 있는 거고. 그죠? 자, 이분의 일 있고, 어? 일 넣으면 삼, 삼 제곱 어디까지? n항까지 더하는 거니까 이게 또 등비수열인 거지. 공비가 얼마짜리? 삼짜리. 알 일, 알 일 몇 개? n개 첫째 항 삼 빼기 일이 몇 개 있어? 여기는 n개 이렇게 있는 거지. 그치? 자, 어려운 거 아니야? 요거 계산하면 이니까 사분의 삼 그리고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얘까지 이분의 일 n. 그지? 자, 이거를 또 한번 분배해주면 사분의 삼 곱하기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n이 이렇게 됐어. 다 나왔네. 그게 a 곱하기 삼의 n 플러스 bn 플러스 c니까 a는 얼마? 사분의 삼. 오케이? a 사분의 삼. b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c 얼마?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더하래 에이비씨. 오케이? 계산하면 되지 뭐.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삼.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오케이?